짠! 아, 잠깐만요. 팀장님 잠깐 비켜주세요.
저, 저 이렇게 해도, 해도 돼요?
몇 번째야? 빨리 해.
아, 아, 안녕하세요.
지금 제가 이제 카메라 켜졌어요. 네, 인터뷰.
근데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아, 이거 이제 tvN <laughs> 시작됐어.
안녕하세요 해줘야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여기가 어디죠?
저희는 여기는 광양 캠핑장에 와 있습니다.
네, 저희는 지금 수련회 왔어요. 수학여행?
수학여행이지 않을까요?
수학여행에 <laughs> 왔어요. 오늘은 저희 수학여행 장소를 좀 보여드리고 저희 새봄고 이 학년 오 반 친구들 인터뷰도 좀 떠보려고 합니다.
아, 좋아요. 첫 번째 타자가 저군요.
네, 새봄고 이 학년 오 반의 자랑 한번 해주시죠.
전교 일, 이 등이 저희 반에 있습니다.
<gasps> 와, 그러기 힘들자, 힘들지 않나요?
아주 힘들자요?
<laughs> 전교 일 등이 누구죠?
전교 일 등은 수호고요. 전교 이 등은 접니다.
네네. 바로 짠!
짠. <laughs> 눈을 어디다 둬야 될지 모르겠네요.
<laughs>
<laughs>
안녕? 태훈씨, 태훈씨, 저희가 왜 여기에 모여 있는 거죠?
뭐야? 장기자랑.
네, 장기자랑을 지금 기다리고 있습니다. 저희 반은. 무대를 기다리고 있는 수호랑 현규도 보이네요.
현규가 무대를 하나요?
아니요, 무대를 기다리고 있다고요.
아, 아, 네, 네, 죄송해요.
저기요. 주경씨 왔으니까 인터뷰 좀 해볼게요. 어, 릴레이 칭찬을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 제가 임의로 한 명을 정할 테니까 그분 칭찬을 해주시면 됩니다.
네.
그럼 제가 그분한테 또 가서 또 칭찬을 드려서 이렇게 돌아오겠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그 사람을 칭찬하면 그 사람도 저를 칭찬해 주는 거예요?
아니, 이제 돌아가지고 마지막 사람이 이제 마지막 사람이요.
그럼 제 칭찬은 누가 해줘요? 아, 네.
수진이 칭찬 하나 해주세요.
<gasps> 수진이 칭찬 해줄 거 너무 많죠.
네네.
우선 굉장히 배려심이 넘친 아이고요.
네.
굉장히 밝고, 그리고 또 되게 책임감이 있어서 힘든 내색을 많이 안 해요.
네. 수진이를 말하는 건가요? 유나 씨를 말하는 건가요?
수진이가 곧 유나고, 유나하고 수진이죠.
아, 그런가요? 그럼 제가 이 메시지를 수진 씨에게 꼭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사랑한다고도 꼭 전해주세요.
아, 사랑한다고요?
네.
그럼 수아는 사랑하시나요?
아, 수아, 아, 너무 사랑하죠.
<laughs>
수아 잃을 수 없어.
어, 인터뷰 스타트 시작해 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뭐 하고 싶은 말 있으시면 하셔도 됩니다.
수아 사랑해. 바이.
짠! 제 수진 씨에게 왔습니다. 수진 씨는 서준을 칭찬해 주시면 됩니다.
음. 근데 주경 언니 저한테 뭐라 했어요?
그건 이제 영상으로 확인해 주세요.
아, 서준 오빠는 칭찬할 게 많죠.
<laughs>
저희를 아주 잘 챙겨줘서 칭찬해. 아, 이렇게 하는 거 아닌가요? <laughs> 칭찬해, 아주 잘했어.
아니, 맘대로 하셔도 돼요.
<laughs> 우리를 배려해주고 우리를 웃기게 해줘서 칭찬해. <laughs>
예, 그러면 제가 서준 오빠한테 잘 전해드릴 테니까 인사 한번 해주세요.
네, 지금까지 여신 수진이었고요. 앞으로 기대 많이 해주세요. 안녕.
짠! 수진 씨한테 이제 서준 씨의 칭찬을 들었거든요.
네.
그거는 이, 그거 이걸로 나중에 확인해 주시면 되고요.
알 수 없는 거죠. 알겠어요. 알겠어요.
태훈이의 칭찬을 한다면?
너무 에너지가 밝아서 항상 같이 있으면 옆에 있는 사람까지 덩달아 굉장히 기분도 좋아지고 촬영장 분위기도 업그레이드가 되는 것 같아요.
오.
지금도 태훈이가 저기 옆에 있는데 저쪽은 분위기가 굉장히 좋아요.
<laughs> 그럼 서준이 주변은 분위기가 좋지 않나요?
네. 아니요, 저도 좋아요.
아, 그렇죠?
네. 지금 별로예요?
<laughs> 아니, 아니, 아주 좋아요, 아주 좋아요.
기분? 아니죠? 네네네.
<laughs> 예, 고맙습니다.
음.
인터뷰 협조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네. 네.
태훈이한테 이제 인터뷰 잘 받겠습니다. 인사해 주시죠.
알겠습니다. 안녕.
안녕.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유...
자기소개 좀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수아의 남자친구 태훈이입니다.
<laughs> 말투가 왜 그래요?
어, 저를 칭찬했다고.
어?
아,
아, 저로 가주세요. 저희 인터뷰 중이잖아요.
학생분들 위치 잡고 앉아주세요.
어, 이따 갈게요, 이따가. 주경씨.
네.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지금 저희 뭐 하는 중이죠?
저희는 이제 바베큐 파티를 할 예정입니다. 옆에 수진이도 있어요.
맞아요.
안녕하세요. <laughs>
<laughs> 야, 갑자기 이거 켰다고 안녕하세요 이렇게 한다고. 지금 거의 여신 강림이에요, 지금.
후광.
후광이 지금 장난이 아니네요. 지금 저희 반 애들을 보여드릴게요. 우와. 선생님 안녕하세요. 인사 한번 해주세요. 이거 tvN 여신강림 메이킹이에요. <laughs> 저희 담임 선생님, 아, 선생님 어디 가세요? 저기는 고기를 굽고 있네요, 수호가. 수호야, 혼자 먹으려고 굽는 것 같은데. 제 칭찬 해주시면 됩니다.
아, 예. 원래 할라 했는데 미나는 처음 봤을 때 되게 차갑게 생겼잖아요.
<laughs>
근데 이제 가장 친절하게, 그리고
어, 가장이 그럼 다른 사람 별로 안 친절했다는 건가요?
아니, 아니 가장 그 중에 그 중에 현장에서도 많이 도와주고 그래서 많이 배웁니다.
아, 아, 그 중에? 아, 예, 예. 네.
미나 선배한테.
아, 예. 감사합니다. 이렇게 태훈 씨 칭찬 릴레이 마쳤고요. 다음은 이제 저니까 저도 알아서 잘 해보겠습니다.
예.
안녕.
안녕.
<laughs> 짠! 안녕하세요, 여러분. 귀염둥이 수아입니다. 태훈 오빠의 지목을 받았으니까 음, 이어서 현규 오빠 칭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를 너무너무 편안하게 대해주고 잘 챙겨줍니다. 그리고 촬영장에서 애드립도 많이 쳐주셔서 재밌고 좋은 사람이라고 생각하고요. 네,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지금 할 사람이 줄 서 있으니까. <laughs> 안녕. 자, 안녕하세요, 현규 씨.
안녕하세요.
수호 진짜.
수호 칭찬. 수호 칭찬 뭐.
저기 수, 저기 수호 있으니까요. <laughs> 빨리 이쪽으로 와주세요.
네. 약간 속상해 보여요.
<laughs> 네.
수호 칭찬. 아, 수호 뭐 굉장히 매력 많은 친구고, 칭찬하자면은 일단 사람 자체가 굉장히 바르고, 그리고 주위 사람을 굉장히 잘 챙깁니다.
예. 예, 예.
난로 같은 것도 혼자 쐬는 법이 없이 그냥 다 모여라.
어, 미담이네요.
우리 함께, 네, 우리 함께 다 함께 이 따뜻함을 느끼자. 굉장히 춥거든요, 지금.
어.
네, 그렇게 좀 남들을 챙기고 이렇게 포용력이 있는 그런 사람인 것 같습니다.
아, 네.
여기까지.
감사합니다.
네.
다음 분 릴레이를 이어가야 되기 때문에 이만 인사 여기서 해주시기 바라고.
네. 알겠습니다. 많이 예뻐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수호씨.
네.
저희 지금 칭찬 릴레이 중인데 비밀이에요.
네. 누가 해주셨어요?
방송을 봐주세요.
알려주시면 안 돼요?
아니, 아니에요.
알려주세요.
그, 아니에요. 뭘 자꾸 가려요.
왜? 지금 아무도 몰라 지금.
막, 아니, 비밀이에요, 비밀. 수호 씨가 이제 주경 씨 칭찬을 해주시면 이제 릴레이가 딱 마무리됩니다.
아, 주경 누나 아직 아무도 안 했어요?
네.
왜요?
주경 씨가 스타트했거든요.
당신은 누가 했어요?
저는 비밀이에요. 그건 다 제가 정했기 때문에.
아, 살짝 지금 넣으려고 그랬는데.
<laughs> 아니, 아니에요. 막 비밀이 비밀이야. 자, 이제 칭찬 딱 짧게 해주시고 인사하고 화면 가려주시면 됩니다.
제가 주...
아, 가세요, 네, 네.
다녀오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마지막으로 주경 마무리가 제일 좋은 거니까 마지막이.
제일 늦게 찾아오셨잖아요. 아, 유종의 미 스타일로?
네, 저희 커플 이름 뭔지 아시나요?
뭐요?
신신 커플이래요. 수호신 여신. <laughs> 저도, 저도, 아니, 저도 인터넷에서 봤는데, 아무튼 저희 신신 커플, <laughs> 마, 처음과 마무리를 딱 하려고, 예, 지금 지어낸 거 절대 아니고요.
맞는 거, 맞는 거예요? 어, 처음 들었어. 네. 그래요?
에, <laughs> 아니, 아니에요.
본인 댓글 남긴 거 아니죠?
제가 댓글 봤어요.
이게 주경이는 칭찬할 게 굉장히 많아요. 굉장히 많은데 힘든 부분이 많거든요.
음.
메이크업도 그 전후에 대한 부분도 있고 이게 많이 움직이고 그 몸 쓰는 것도 많은데 항상 누나가 내색 않고 너무 열심히 주경이로서 잘 해주고 저도 옆에서 더 열심히 해야겠다고 생각이 드는 부분도 있는 것 같아서 너무 칭찬합니다.
음. 음. 네.
드라마 여신강림도 많이 봐주시고 수아도 많이 봐주시고 네, 칭찬 릴레이킴도 그 수아 고생 많이 했거든요.
<laughs> 네. <laughs>
수아가 네, 많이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신강림 많이 사랑해주세요.
안녕.
안녕. 이렇게 하면 되는 거야?
막아주세요.
아, 막아야 돼요?
<laughs> 안녕.
안녕. 하나, 둘, 셋. 바이.
자, 여러분. 수아는 이제 드라마 촬영이 다 끝나가지고 이제 서울로 올라갑니다. 저의 짧은 수학여행 브이로그와 칭찬 릴레이 잘 보셨나요? 여신강림 본방사수 많이 해주세요. 그럼 안녕!